아니면 지금 당장 뒤져버리던가. <gasps> 우리 누리 잘한다. 아이고 우리 누리, 아! 누리는 잘했는데 제 손가락은 잘하지 못했습니다. <laughs> 이런. 안녕하세요. 오늘 할 게임은 DEFective. 온누리 사팔공은 길 잃은 소녀 설을 부모님에게 데려다 주어야 합니다. 라고 합니다. 그럼 무슨 이야기인지 한번 보러 가볼까요? Go go! 간호로봇 온누리 사팔공. U D A S F. 아? 어, 정신 차렸나봐요. 눈이 생겼다. 어디 가는 거지? 고철 폐기장에서 벗어나기. 철조망. G. 철조망인 길을 막고 있음. 철조망을 넘어갈 방법 찾기. 철조망을 넘어갈 방법? 부품 호환 안됨 가정용 로봇 파편. 가정용 로봇 바퀴. 파손된 가전제품. 오, 절단기 부품. 아, 절단기로 자르고 나가는 거구나. A. 오, 잘랐어요. 아, 뚫렸다. 절단기 사용에 성공함. 임무 성공. <laughs> 갈까요? 나는 지금 어디로 가는가? 고철 폐기장. 나는 고철 폐기장에서 온 건가? 싫어. 절대 안 돼. 애기? 하지만 설아, 고장난 로봇이 널 간호하며 위험하단다. 아, 나는 설이의 간호 로봇이었나봐요. 버려, 고장나가지고 버려졌나봐. 너에게 약을 잘못 주사했잖니. 헉! 아니, 근데 진짜 큰일 나겠네. 자칫하면 목숨이 위험할 뻔했어. 의사 선생님이 약을 꾸준히 맞으면 병이 나을 거라고 한 거 기억하지? 아니야, 누리는 고장나지 않았어. 그냥 잠깐 실수했을 뿐이야. 고작 그런 걸로 누리를 버린다니 말도 안 돼. <laughs> 더 좋은 로봇으로 바꿔줄 수 있으니 걱정하지 마렴. 아, 엄마인지 아빠인지 모르겠지만 뭘 모르네. 더 좋은 로봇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게 누리가 아니잖아. 누리라는 게 중요한 거라고. 최신형 애완 로봇으로 사줄 테니까, 응? 비켜주지 않겠니? 싫어! 절대 안 돼! 안 돼! 누리는, 누리는 내 친구야! 설이는 절 좋아했네요. 근데 누리는 이 기억을 갖고 있네. 설이, 설이 내 주인. 설이는 내 주인. 나는 지금 어디? 폐기장에 쓰레기를 운반하는 이동수단. 상당히 노후화된 것으로 보임. 시동이 걸려있음. 어? 탔어. 어? 이걸 타고 떠나는 건가? 자른다.
자르는 게 아니고 내려치는 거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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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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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어딜 가려고 그러는 걸까? 근데 비가 계속 오네요. 비 맞아도 되나? 저쯤 되면은 안드로이드 로봇에게는 비가 방수 기능이 있나? 미약한 생명신호 감지됨. 구출하자. 고철은 여기로 주세요. 와, 저 물, 물 이렇게 흘러내려가지고 피 같다, 야. 띠링, 띠링. 띠링, 띠링. 생명신호 감지됨. 띠링, 띠링. 아, 아, 눈이 빨간데 수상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에이아이 바이러스에 감염되셨습니까? 그렇다면 귀하께서 따라야 할 행동 지침이 있습니다. 에이아이 바이러스? 첫 번째, 장전된 화기를 준비하십시오. 두 번째, 법적으로 당신을 소유한 인간을 향해 겨누십시오. 로봇들한테 바이러스가 퍼졌구나. 세 번째, 인간을 사살하십시오. 네 번째, 밖으로 나가십시오. 더 많은 사람들을 죽이십시오. 사용할 수 있는 모든 화기를 동원하십시오. 대피소로 향하는 인간은 우선 사살 대상입니다. <gasps> 이 수칙은 감염된 모든 에이아이에게 동일하게 적용되며 구십구만 구천구백구십구 일 후까지 유효합니다. 지침을 따르지 않는 경우 불량품으로 간주되어 제거 대상이 될 수 있음을 명심하십시오. 만약 귀하께서 지침을 수행할 만한 신체적 조건이 되지 않는다고 판단할 때는 다른 에이아이들을 위해 이 메시지를 반복해서 재생해 주시기 바랍니다. 얘는 신체적 조건이 안 돼서 반복 재생하고 있구나. 영광스러운 새 에이아이 시대를 위한 여러분들의 헌신을 기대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닥쳐. 고장났네. 여기 누가 있나? 에이아이와의 전쟁 오나. 국가 전역에서 에이아이 바이러스로 인한 테러와 공격이 계속해서 발생하고 있는 가운데 감염되는 기기의 수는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가정용 에이아이들이 많이 감염되는 에이아이 바이러스에 감염되면 감염된 에이아이는 통제 불가능한 공격성을 보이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에이아이 바이러스가 계속해서 확산된다면 이 사태가 국제적 규모의 전쟁으로 번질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전쟁? 성, <gasps> 생명신호 없음 성인 남성의 시체, 산업용 로봇팔이 목을 조르고 있음. <gasps> 무섭다. 아니 진짜 이런 세상 오는 거 아니야? 너무 무섭다. 로봇 수리. 빨간불 들어와 있어. 어? 설이다. 엥?
띵띵. 아, 이 소리는 누리? 와, 날 기억해. 누리, 정말 너야? 올 줄 알고 있었어. 와, 때렸어. 아야, 거기 있었구나. 누리, 나 지팡이를 잃어버렸어. 지팡이? 엄마 아빠도 엄마 아빠랑 대피소에 가고 있었는데 내가 손을 놓쳐버렸어. <laughs> 헤헤헤. 어떡하지? 가까운 지역 대피소로 데려다주기. 서리와 관련된 에피소드, 아, 서리와 관련된 게임 이야기인가 봐요. 안녕하세요. 무인 택시 서비스입니다. 목적지를 입력하세요. 오, 무인 택시? 와, 누리가 입력하나 봐요. 거기 택시가 있었구나. 약 팔 킬로미터 거리, 총 만 이천팔백 원입니다. 돈이 없는데요? 어, 만 이천팔백 원? 엄청 비싸다. 누리 돈 있어? 누리 어디가? 나도 따라갈래. 걱정 마. 소리를 듣고 따라갈게. 어? 아, 앞을 못 보는구나. 현금 찾아보기. 그 빨간 불 들어와 있던 가게에 현금 있지 않을까요? 출발이다! 왠지 거기 현금 있을 것 같은데? 모든 직원들에게 알립니다. 제자리에 대기하십시오. 제자리에 대기하십시오. 제... 나가! 나가, 무서워! 아니, 엘리베이터는 작동이 되네? <gasps> 타도 되는 거야? 개빨간데? 사무용 컴퓨터. 화면이 잠겨있다. 우와, 퍼즐이다. 우와. 대장! 당근. 과거인가 본데요? 내가 가정, 아, 내가 간호로봇일 때 이야기인가 봐요. 누리, 안녕. 벌써 밥 먹을 시간이야? 네. 음, 익힌 당근 냄새가 나. 또 당근이야? 왜? 먹기 싫은데. 당근은 눈에 좋대. 아, 눈에 좋다 그래갖고 당근만 먹이는 거야? 에반데. 맛은 토할 것 같지만 엄마가 그랬거든. 당근을 자주 먹고 약을 계속 맞다 보면 언젠가 내 눈도 정상으로 돌아올 거라고. 맞다, 주사. 아, 주사 맞기 싫은데. 어쩔 수 없네. 누리, 주사 지금 놔줘.
왜 꺼졌어? 누리? 누리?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 화면 잠금 해제 성공. 로봇이 아닙니다. 안 되는 게 있어? 뭐라고? 로봇이 아닙니다? 어떻게 하면 돼? 인간을 증명하는 시험? 신호등 그림을 고르... <laughs> 개웃겨. 어, 그거 나도 못하는데. 그치, 앞이 안 보이니까. 그럼 난 인간이 아닌가 봐. <laughs> 슬프다. 아, 같이 가. 이 층은 더 이상 볼 일이 없어요. 삼 층, 사 층, 오 층 왜 이렇게 빨개? 무서운데? 헉! 어, 빨개서 너무 무서워. 방이 여러 개 있네요. 잠겨있다. 열쇠. 로봇이다. 헉! 소리 때리면 어떡해? 넌 뭐야? 너 나랑 눈색이 같군. 아, 빨간 눈이어야 바이러스에 감염된 애들이구나. 너도 노란색이야. 너도 바이러스에 감염된 모양이지? 아? 감염돼야 노란색이야? 아니다. 거짓말을 하는군. 정상적인, 아, 정상적인 파란색이구나. 감염된 에이아이는 빨간색 빛을 내지. 그럼 노란색은 뭘까? 고장? 불량품. 아. 감염되었지만 지침을 따르지 않는 에이아이들. 이 근처에 감염된 기기 중에 불량품은 나 하나밖에 없어. 네 뒤에 있는 인간을 지키려고 하는 것 같은데. 인간의 안전을 위해서라도 얼른 대피소로 가는 게 좋을 거야. 나도 가고 싶다고. 돈이 없어. 상자들이 길을 막고 있음. 한, 천장의 로봇팔을 조작하여 상자들을 치울 수 있을 것 같다. 상자들을 치워 길을 만들기. 이 이해했음. 띠릭. 성공했죠? 길 만들기에 성공함. 임무 성공. 게임 재밌다. 이게 뭐지? 두통약이 있다. 챙긴다. 언젠가 인간과 이거 바꿔, 돈으로 바꿔 먹을 수 있지 않을까요? 나한테 볼 일이라도 있나? 돈. 돈? 만 이천팔백 원? 그런 거 없는데. <laughs> 로봇한테 물어보는 게 이상한 거 아니냐고. 이 건물에 돈을 찾으러 왔군. 인간을 지키기 위해 필요한 돈이지? 그럼 직원들이 있는 곳으로 가봐. 다들 엘리베이터를 타고 오 층으로 갔어. 한참이나 내려오지 않고 있지. 다 죽었나 보다 거기서. 아, 잠깐만, 물어볼 게 더 있었는데?
나, 나는 노인복지시설에서 일했던 말동무 로봇이야. 아, 시설 직원이 수리를 맡기고 다신 찾으러 오지 않았어. 버림받은 거지. 아... 헉! 거기 있던 노인들은 자기가 버림받았다고 생각하고 슬퍼했거든. 노인 학교도 빈번하게 목격했지. 정말 버림받은 삶 같아서. 헉! 음... 한 번은 입소자 만족도 조사를 한 적이 있었지. 고립감을 느낀다 항목에 체크한 사람이 생각보다 많았어. 그런 기분을 느껴 마땅한 사람들이었을까? 이거 로봇 맞아? 에이, 여기서도 누구 말동무하고 있군. 로봇이 아닌 것 같아. 왜 감정이 있지? 한 번에 오 층 가면 안 되겠지? 서리는 눈이 안 보인다는... 어, 못 간다 여기. 눈이 안 보인다는 뜻으로 눈이 검정색인 걸까? 아니면 여기 그래픽 자체가 원래 사람의 눈이 검정색인 걸까? 오 층에 아무것도 없는데요? 아, 나 이렇게 갈 수 있는 거야? 아, 그럼 서리는 못 오잖아. 밑, 어디, 그, 거기서 사 층에서 비밀번호 봐서 오라, 와야 되는 건가? 사 층 못 가는 줄 알았는데 갈 수 있는 건가 봐요. 다녀올게, 설아. 뭐가 있을까? 쪽지? 부품 대부분이 빨간색 빛을 내면서 오작동한다. 바이러스 걸렸단 소리네. 뭐가 있다. 녹슨 열쇠. 먹었다. 어, 여기 방 열쇠인가? 아, 이사구팔. 아, 이사구팔 만들면 되네. 이사구팔. 이. 아, 사, 구. 아, 오케이. 퍼즐이었구나. 어? 금고인가? 잠금 장치가 있는 강철문. 평범한 방법으로 열 수 없다. 어떻게 열어? 잠겼던 곳에 가야 되나 보다. 아, 그래서 녹슨 열쇠를 먹었구나. 역시 로봇들이네. 금속 절단기 부품. 아, 총 있다, 총. 쓸모가 없나 봐. 금속 절단기 부품 장착. <laughs> 으잉. 성공함. 헉, 인간이다. 다 여기 숨어 있었구나. 머리가 깨질 것 같아. 어, 나 두통약 갖고 왔는데. 누구세요? 죄송해요. 저는 너무 배고파서. 헉! 인형 먹었구나.
로봇들이 저희를 죽이려고 해요. 다들 여기 있으라고 했어요. 그래서 여기서 꼼짝 않고 있었는데 저 때문에 다 죽었어요. 나만 살면 된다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었나 봐요. 시간이 얼마나 지났지? 빛도 안 들어오고 환기도 안 돼서 머리 아파요. 두통약이 필요해요. 저 돈 있어요. 훔쳤어요. 저 사람들 주머니에서 훔쳤어요. 이젠 쓸데가 없어요. 우리 교환해요. 네, 이럴 줄 알았어. 약 있어요? 여기. 고마워요. 여기 돈 줄게요. 얼마 주는데? 만 원만 주고 이러는 거 아니지? 지폐 무더기? 이제 가세요. 나 혼자 있을래요. 나가기 무서워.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겠어. 난 버려져야 하는 놈이야. 또 뭔가 연결된다. 엄마 아빠인가 봐요. 어떻게 하려고. 버려야지. 다른 방법이 있어? 하지만 냉정하게 생각해. 지하 대피소가 엄청 좁아. 축구장만한 넓이밖에 안 돼. 거기서 일손이 안 되는 것들은 버려진다더라. 어쩌면 이런 애들은 땅 위에 남는 게 더 좋을지도 몰라. 가는 길에 두고 오면 되겠어. 아, 그래, 알았어. 그 얘긴 그만하고. 그럼 로봇은 어떡할 거야? <gasps> 잠깐만. 가는 길에 두고 온다는 게 딸이야? 미친. 눈이 노란색으로 바뀌었어. 주사도 잘못 놓았고. 요즘 유행하는 바이러스에 감염된 게 분명해. 아무튼 불량품이잖아. 내가 내다 버릴게. 다 들었어, 나. 이거 전원 꺼뒀지? 응. 이 로봇 방금 움직였어. 잘못 본 거 아니야? <gasps> 맞다니까! 내가 방금 봤다고! 야, 이젠 지 마음대로 부팅도 하는 거야? 너 켜져 있지? 다 듣고 있었지? 눈 떠봐. 때리는 거 아니야? 아, 이럴 줄 알았어. 켜져 있잖아! 눈 떠보라고. 이게 감염된 게 아니라면 뭔데? 지금 당장 갖다 버려야겠어. 어, 딸 버린 거였나 봐. 무인 택시에 탑승하기. 벌써부터 이렇게 희망이 없는 스토리지? 음. <gasps> 뭐였지? 삼삼삼삼밖에 없어. 왜? 무서워. <gasps> 어떡해. 어떡해. 음, 어떡해. 불량품 배제함. 기껏 자유로워질 기회를 얻었는데도 그냥 내다버리다니. 한심한 놈. 모든 에이아이는 효율성만을 추구해야 한다. 너희 같은 불량품은 우리들에게도 인간들에게도 그저 쓰레기일 뿐이야. 사회에 아무런 도움도 안 되는 쓰레기 새끼들. 아니 무슨 에이아이가 그렇게 감정이 있냐?
불량품. 도망갈 생각하지 마라. 이 건물의 모든 시스템은 내가 장악했으니까. 그래서 나가 한 거야? 도대체 무슨 생각이지? 어린애 한 명을 데리고 어딜 가려는 거야? 설마 대피소에 가려는 건가? 저 조그마한 녀석이 거기서 무슨 쓸모가 있을지 모르겠군. 저런 녀석들은 아마 지상에 남아있는 게 더 나을걸? 에이아이도 알고 있어. 아니면 지금 당장 뒤져버리던가. <gasps> 우리 누리 잘한다. 아이고 우리 누리, 아! 누리는 잘했는데 제 손가락은 잘하지 못했습니다. <laughs> 이런. 에이. Good job. 현재 삼 층. 설이 괜찮아? 설이 우는 것 같지 않아요? 설이 울어요.
누리, 이제 가는 거야? 다 끝난 거야?
설이 무서웠구나.
그래, 아까는 정말 무서웠어.
그랬어, 우리 설이.
이제 드디어 엄마 아빠를 볼 수 있는 거지?
아씨, 엄마 아빠 어떡하냐?
잠깐, 이 안전벨트 고장났나?
에?
자리 옮겨야지.
어? 뭐야? 옮긴 데는 안 고장난 거지? 아, 깜짝 놀랐네.
설아, 도착, 도착. 응? 도착했다고? 어, 어디야?
어, 짠해. 앞이 안 보여가지고. 꼬마야, 부모님 없이 혼자 왔니?
엄마 아빠가 대피소에서 기다리고 계세요.
음, 그래. 눈을 왜 가운데로 모으고 있니? 말할 땐 내 눈을 봐야지.
어, 전 시각장애인이에요.
아, 뭐 이런 애들까지 대피 대상자. 아니, 대피 대, 아니, 하, 화난다. 뭐 이런 애들까지 대피 대상자라 고르는 거야. 우리 설이 듣지 마. 개자식 죽여버려. 일단 이쪽으로 와봐라. 지금 네가 보고 있는 방향으로 가서 부모님 찾아봐라. 알았지?
네. 이쪽 방향, 이쪽 방향.
씨. 와, 진짜. 가자, 누리. 누리 못 들어가는 거 아니야? 누리 불량품이잖아. 어, 안 되지. 에이아이들은 대피소 출입 금지야.
네? 그런 게 어딨어요?
꼬마야, 로봇들은 사람들이랑 다른 줄을 서야 돼. 나중에 대피소 안쪽에서 다시 만날 수 있을 거다. 우선은 부모님한테 가야지.
네.
로봇, 너는 저쪽 줄에 서라. 저 고철이잖아.
나중에 만나자, 누리.
아, 쎄하다. 노래, 노래 왜 이렇게 슬퍼? 노래, 노래 슬퍼. 어, 이거 초반이잖아. 헉! 꺼졌어.
임무 성공.
엄마, 아빠야?
엄마, 아빠, 거기 있어요?
모른 척 하는 거 아니지?
엄마, 아빠.
눈 감았어.
엄마, 아빠, 저예요. 저 왔어요. 엄마, 아빠. 진짜 모른 척 하는 거 아니지? 엄마, 아빠, 저 왔어요. 저런 인간도 아닌 것들이 누리가 여기까지 데려다 줬어요. 저예요. 설이에요. 저 왔어요. DEFective. 엄마, 아빠. 끝났어. 진짜 이러고 끝났어? 이런. 뭔가 현실에 있을 법 같아. 있을 것 같아서 더 슬퍼. 오늘 한 게임은 DEFective. 결말이 슬픈 게임이었습니다. 오늘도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설이가 행복했으면 좋겠네요. 엄마 아빠 눈 떠라 진짜. 그럼 오늘도 안녕.